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뽀뽀. 응, 뽀뽀. 응. 음. 맛있어? 이리 와. 이리 와를 몰라요. 뽀뽀라 그러면 알아요. 이리 와. 뽀뽀. 뽀뽀. 아유, 잘 먹네. 이리 와, 보라. 보라, 이리 와. 자, 있어. 뽀뽀. 아직까지, 보라야, 뽀뽀. 이리 와, 이리 와. 카메라 건들지 말고 이리 와. 아직까지 저 녀석이 그렇게 곁을 많이 주진 않아요. 보라야, 뽀뽀. 보라야, 뽀뽀. 이리 와. 아이고. 보라야, 뽀뽀. 이리 와, 뽀뽀. 뽀뽀. 아직까지 곁을 많이 주진 않아요. 그래서 좀 섭섭한데, 이제 시간이 좀 더 흘러야겠죠? 뽀뽀. 응? 하나 더? 아, 근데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 이거. 자, 보라, 뽀뽀. 뽀뽀. 하나 남았는데. 하나 남았는데. 보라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자, 여기 있잖아. 응, 먹어. 또 뽀뽀 더 할까? 아, 재밌다. 응? 아야, 뽀뽀 더 할까, 우리?
자, 보라야, 보라야, 뽀뽀. 간식 먹자. 먹어. 뽀뽀. <laughs> 이제 제가 절로 가는 거는 심바 보러 가는 거예요. 저기 이제 그 철망을 쳐놔서 밖에 심바가 보이거든. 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리 와도 알고 이제. 자, 뽀뽀하자. 자, 뽀뽀해서 먹어. 뽀뽀. 뽀뽀. 또 가? <laughs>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카메라 건들지 말고. 안 돼. 이리 와. 뽀뽀. 뽀뽀라고 더 잘 알아. 응. 자. 자. 뽀뽀. 응. 이리 와. 또 먹어. 보라야, 이리 와. 아, 물 먹어? 어. 아, 참, 그리고 물그릇. 물그릇은 여기 있어요. 이제 이 장난감을, 이 놀이를 하다 보면 물을 엎을까봐 제가 이 밥그릇 옆에 놓지 않고 좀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놨거든요. 그래서 물그릇은 여기 있으니까 물 좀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예, 참고하십시오. 여기 있어요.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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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어디 가, 이리 와. 뽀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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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당기죠. 이리 와. 보라야, 간식 먹어. 이리 와. 보라, 뽀뽀. 그거 물면 안 돼. 보라야, 이리 와. 뽀뽀. 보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카메라를 왜 자꾸 만져. 나를 찍어주는 사람도 혼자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 자, 이리 와. 자, 간식 먹어. 응, 뽀뽀. <laughs> 아이고, 귀여워. 정말 참.
자, 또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뽀뽀해. 간식 먹어. 응. 자, 아이고, 야. 또 가. <laughs> 참. 보라. 아, 그만하고. 자, 보라, 간식 그만하고. 아니, 또 왔어. 자, 응, 뽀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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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뽀뽀. 가지마. 자, 또 있어. 자, 또 있어, 여기. 보라. 얼른 먹어, 얼른, 얼른. 빨강이처럼. 여기. 보라야. 보라, 여기. 응. 먹어. <laughs> 자, 그만 먹어? 더 먹어? 너 이 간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사료를 안 먹는 것 같아. 저 사료 되게 비싼 사료야. 응? 이제 사료를 좀 먹어. 사료 좀 먹어, 알았지? 이제 졸졸 따라다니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이제 저를 좋아해야 돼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잘 따라다니진 않아요. 이 들개들이 그래요. 오래 걸려요, 시간이. 뭐 이게 하루 이틀 되는 건 아니고 좀 오래 걸립니다. 그치, 그치, 오래 걸리지? 아, 이 집이 넓어져서 이제 보라의 집을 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그 건설 자재가 어마어마하게 꽉 차 있었는데 제가 다 치우고, 네, 이렇게 이제 바닥이 좀 이제 지저분한 것도 있고 해서 두꺼운 갑바로 깔았습니다. 이렇게. 뭐 제 차 타이어는 어쩔 수 없이 어디 둘 데가 없어서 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닭 알라면, 예, 한 판씩 모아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직원들 줘야죠. 아까 한참 놀더니, 예, 한 잠을 또 때리더니 이제 일어나서 이렇게 노는 겁니다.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귀가 쓰면 좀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보라 놀고 있어. 얘네들이 이러고 있으니까 보라가 간식 하나 먹고 여기 와서 얘네들을 쳐다보고, 간식 하나 먹고 얘네들 쳐다보고. 자, 오른쪽이 엄마고 왼쪽이 심바예요. 야, 떡판이구만. 우리 보라도 이제 왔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노는 시간은 계속 노는 게 아니고 시간을 정해서 한 30분에서 1시간 동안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놀게 해주고 있어요. 설아야, 애기야, 심바, 심바, 똑같아야죠. 우리 보라. <laughs> 난리가 나, 난리가 아주. 좋아 어쩔 줄을 모르네. 좋아 어쩔 줄을 몰라. 보라가 이 발 쓰는 거 보면 무슨 고양이 같아요. 두 발로. 밖에서 놀 때는 엄청 짓궂게 하더니만 또 안에서 단둘이 있을 땐 또 그렇지 않네요, 우리 심바가. <laughs> 다리 잡기. 아, 우리 보라의 다리 잡기.
보라 뒷다리만 무는 또 그런 전술을 쓰네요. 멧돼지 사냥할 때 굉장히 유용한 전술입니다. <laughs> 정말 뒷다리만 잡아요. <laughs> 아이고, 조그만 게 당차요, 우리 보라가. 저거 좀 봐. 자, 뒷다리를 자꾸 무네. <laughs> 계속 보고만 있어도 시간 금방 가요. 깔고 앉았어. 보라야, 뒷다리 공격해! 자, 뒷다리 공격! 아, 거기가 보라 자리구나. <laughs> 야, 너 한입감도 안 된다, 정말. 이렇게 지금 보니 한입감도 안 돼, 신발.
어우, 그냥 소처럼 미는데, 우리 심바가 어휴, 덩치가 정말 커요. 더 크면 안 된다. 이 정도 딱 좋아. 가서 놀아. 귀여워. 아, 우리 보라 귀여워. 심바. 심바도 뽀뽀 한번 해볼까? 안 돼. 싫어. 냄새 날 것 같아, 너는. 보라, 보라, 뽀뽀. 보라, 뽀뽀 한번 할까? 보라야, 뽀뽀 한번 할까? 보라, 이리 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아이, 너 말고. 아이, 너 말고. 보라, 뽀뽀. <laughs> 아니, 심바 말고. 보라, 뽀뽀. 뽀뽀. 아이고. 자, 저리 가서 놀아. 심바야, 저리 가서 놀아. 어? 아, 저리 가서 놀아. 어.
심바 저리 가서 놀아. 아, 먹을 거 없어. 자, 꼬리 잡기 한다. 자, 꼬리 잡기 한다. 꼬리 잡기 한다. 아, 왜 여기 와? 저리 가서 놀아, 심바야. 너무 가까우면 잘 안 찍혀. 가까우면. 알았어, 알았어. 심바 왔어? 응, 착하지. 응, 해바라기. 저의 해바라기예요, 얘는. 해바라기 원. 아, 우리 심바 해바라기 원. 심바도 어렸을 때 사람에 대한 그 맨샤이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만, 오로지 저만이에요, 얘는. 다른 사람 쳐다도 안 봐요. 오로지 저만. 보라랑 놀아, 심바야. 꼬리 잡기 해. 아유, 귀찮아. 뭐 이런 표정 같아, 너. 어? 아유, 귀찮아. 아유, 귀찮아. 조금만 놀아줘. 애기잖아. 어? 심바 몇 킬로나 나가려나? 한 20킬로는 나가려나? 더 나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깔고 앉았어. <laughs> 아이고, 참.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잘 논다. 잘 놀아. 잘 놀아.
저 포대자루는 똥 치우고 할 때 버리는 포대자루예요.